라벤더가 흔들리는 이곳에서 나는 마음의 속도를 조금 늦출 수 있었다. 바람 따라 피어오르는 향기에 오래된 골목의 시간까지 스며 있고 해가 기울면 세상은 더 부드러운 색으로 숨을 고른다.
노란 햇빛이 조용히 내려앉을 때 마음 한구석도 함께 따뜻해졌다.
나는 화려하지 않은 골목 속에서 나는 조용히 웃고 있는 일상을 보았다. 치유는 늘 이런 작은 곳에 숨어 있었다.
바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흔들림만으로 충분한 위로가 되었다.
치유는 거창한 순간이 아니라 이렇게 향기로 스며드는 시간이었다. 오늘의 이 향기가 내 마음을 천천히 감싸 안아주었다.